시작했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이 전장이네요.
그렇습니다. 포레스트의 너굴단 마을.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중앙 지역을 계속 샷건 선수들이 잡아내면서 상대방의 이 위치 정보를 알아내야 되거든요.
네, 정보력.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거 하나에 의해서 경기 승패가 많이 갈리는 것을 우리는 봐왔죠.
만약에 이 위치를 숨기게 될 시에는 게릴라 작전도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항상 이 중앙지역에 있는 뿌리가 아주 두꺼운 이 나무, 여기에서의 전투가 아주 피 튀기는 혈전이 발생됐었는데요.
네. 이게 또 샷건 선수들이 돌진하기도 애매한 게 라이플들이 뒤쪽에서 계속 딜링을 하다 보니까 진입할 시에도 이게 아파서 죽는단 말이에요.
네.
아무리 help shotgun 선수들이 뭐 방어력 증가시키기 위해서 액세서리를 frontal에서 sentinel로 바꿨다고 하지만 그 뒤를 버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두 명이서 때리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입 타이밍을 제대로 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 시작 전에 민영스쿨의 오늘 전략적인 승부수가 좀 확실하게 잡혀 있었다는 얘기도 들리는데요.
그렇습니다. 익사이팅 슈퍼돔을 가기 위해서 무승부를 최대한 하겠다. 지지를 않겠다라는 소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만큼 익사이팅 슈퍼돔에서 자신감은 있지만 이 랜덤의 특성상 자신이 원하는 맵이 안 나오게 된다면 힘들 수도 있어서 조금 안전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 그런 소리를 한 것 같습니다.
본선에서의 일정은 한 번 지면 바로 탈락이다 보니까 많은 팀들이 안정적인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애초에 했었는데 민영스쿨은 일단 그런 선택을 했고 ABC 팀 역시나 현재까지는 조용하게 좀 맞상대를 해주고 있네요.
그렇죠. 이게 ABC 팀이 확실한 오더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 감각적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뭐 폭탄을 던지다가 됐네, 그러면 지금이야 하면서 같이 호응해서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팀의 팀장은 분명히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이뤄진다 하더라도 그 상황에서의 정확한 판단력을 보여줄 수 있는 리더는 있습니다.
네.
ABC 팀.
보통 이게 버블파이터 유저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무리 뭐 보이스톡 있고 하지만 뭐 전략적으로 이런 상황 소강 상태에서 뭐 이쪽으로 들어가서 저쪽으로 가자 하는 선수들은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두 팀 다 아마 이쯤에서는 뭐 그냥 기다려보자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소강 상태, 대치 상황이 길어질수록 아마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 생각을 하기 마련이고요.
네. 보통 이게 뭐 전쟁이라던가 뭐 다른 게임에서는 또 뭐 주무기를 들면서 가만히 상대방 언제 오지 하면서 대기를 할 텐데 여기 버블파이터에서는 조금 여유로워요.
네.
상대방 어차피 안 들어올 거 알기 때문에 망치 들고 있거나 이런 지금 무기네요.
네.
하여튼 망치 들고 있거나 조금 여유롭게 상대방을 동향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상대방의 위치에 대한 정보 싸움 현재까지는 계속되고 있다라고 해도 될 것 같고, 이게 아무 교전이 일어나지 않고 있지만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긴장된 상태거든요.
네. 그렇죠. 거기다가 조금 지금 민영스쿨 쪽에서 보이는 게 좀 세 명이 같이 뭉쳐있단 말이에요.
그러네요.
저기 위치가 폭탄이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지만 좀 엄폐물에 묻혀서요. 하지만 들어갈 가능성이 들어갈 수가 있는 위치다 보니까 3명이 뭉쳐있는 것은 조금 잘못된 판단이 될 수도 있어요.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권건엽 해설인데 일단 시간 40초 정도 남았습니다.
네. 네.
마지막 승부수는 ABC 팀이 약간 적극적인 공세를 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폭탄을 한번 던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체력이 없다 보니까 무작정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이 블루팀에 있는 이 민영스쿨의 55번 선수가 아래쪽에 또 자리를 잡고 있어서 마냥 들어가기에도 ABC 팀은 좀 불안할 것 같긴 해요.
네, 이 선수 55번 선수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 진입할 시에는 아래쪽에서 위로 때릴 수 있는 그런 각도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을 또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폭탄 하나 던져주면서 일단 눈치를 봤었던 레드 진영의 ABC 팀이지만 쉽사리 움직여주지 않는 민영스쿨 팀 때문에 자, 뒤쪽 쪽에 4명 그냥 합류를 해버렸네요.
그렇습니다.
민영스쿨.
이렇게 되면 민영스쿨은 생각대로 된 거겠죠. 무승부가 거의 확정이 됐습니다.
네.
확정이 되면 이 3세트에서는 경기장 익사이팅 슈퍼돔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생각대로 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게 사실 본선에서의 경기를 보는 또 하나의 재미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무승부를 애초에 노렸던 팀인 민영스쿨, 그리고 ABC 팀은 아무리 즉흥적인 팀이라 할지라도 지금 약간 웃고 있잖아요.
네. 네.
안경 쓴 선수가 지금 팀장인데 아, 이거 뭐야, 아예 대놓고 좀 무승부 작전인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뭐 거기다가 이 버블파이터 특성상 폭탄이 없으면 좀 돌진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뭐 가만히 있었죠.
네,
예.
좋습니다. 아, 민영스쿨 팀은 됐다. 아, 생각대로 됐어.
네.
아, 이제 쌍부위 날릴 수 있고 약간 좀 카메라를 의식하는 퍼포먼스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죠.
네. 저 선수가 민영스쿨, 예, 팀장이었거든요. 민영, 예.
뒤쪽 두 번째 줄의 왼쪽 친구, 네, 이 선수가 이제 민영이라는 친구였는데 사실 자기들을 어필하기 바쁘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팀의 또 전략까지 어필했었던 민영스쿨인데 자신들이 어필한 만큼 첫 번째 라운드에서의 무승부를 이뤄냈습니다. 과연 무승부 이후의 경기는 민영스쿨이 원하는 바로 결과가 따라올지 아니면 ABC 팀의 즉흥적인 순발력이 상대팀의 전략적인 수를 망가뜨려 놓을 수 있을지 무승부 이후의 두 번째 라운드 함께 들어가 보죠. 자, 경기 들어갑니다. 엄폐물 많지만 교전이 많이 일어나는 지역이에요.
민영스쿨이 이 맵에서도 무승부를 갈지가 의문이긴 한데 지금 포지션상 보면 무승부를 가겠네요.
3-1, 3-1.
네.
<laughs>
두 팀 다 지금 포지션 자체가, 위치 자체가 수비적으로 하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작정했습니다. 일단 ABC 팀도 이런 면이 사실 즉흥적인 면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게 상대방이 아예 소강 상태로 만들고 무승부 싸움을 하자라는 생각이 드니까 자신들도 똑같이 맞춰줍니다.
네. 그렇죠. 이거는 그냥 경기장 익사이팅 슈퍼돔 가자는 거죠.
그러니까요.
너네가 그렇게 그 맵에서 잘해? 나도 잘할 수 있어. 옥상으로 따라와 이거죠.
걸어오는 승부를 피하지 않겠다.
네.
ABC 팀도 똑같은 생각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물론 저 앞쪽에 있는 의자 지역을 먹히게 되는 순간 진영이 너무 뒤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한 명 정도의 선수들은 계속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저 의자를 진짜 집어삼켜야 돼요. 저 지역의 왕이 돼야 됩니다.
네.
의자왕이 돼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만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고 이 지역의 전장에 정말 크레이지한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딱 당장 뭐 두 팀 다 그렇게 생각은 있지는 않을 거예요. 마지막까지 시간을 끌게 된 다음에 폭탄을 한번 넣어보고 기회가 된다면 들어가서 잡아먹자. 이 생각밖에 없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 폭탄화 보유 상황 이런 것들에 의해서 단 한 번 이루어지는 이 교전이 승패를 가르는 경우 봐왔는데 현재까지 물폭탄도 많이 아꼈죠.
네. 네. 그렇죠. 초반에 하나 정도 던지고 상대방의 무빙 정도, 이동 정도를 억제시킨 다음에 그래도 의자에 가니까 더 이상 낭비하지 말고 아끼고 있는 모습이고, 솔직히 이런 상황에서는 뭐 누가 한 명이 노래 부르고 있어도 돼요. 예, 그만큼 평화롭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습니다. 자, 너무 나태해지지만 않는다면 긴장감을 유지시키는 정도의 그런 여유들은 괜찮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이게 마지막 교전 상황에서의 변수가 많이 일어나는 전장이라 뭔가 하나 기대할 만한 부분은 있어 보이는데요.
네. 기대할 만한 부분은 솔직히 시간이 다 소비되었을 때 그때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뭐 전략적으로 상대방의 이 예측을 무시를 한다 해서 반박자 쪽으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수는 있겠지만 민영스쿨 쪽에서는 그러지 않을 것 같고요.
네. 네.
ABC 쪽의 이 생각이 어떨까는 궁금하긴 하죠.
맞습니다. 현재까지 3-1-3-1 이제 중앙 지역에 한 명의 선수를 배치하고 뒤쪽 지역에 엄폐물을 3개를 끼면서 3명의 플레이어들이 상대방의 공세를 계속해서 눈치채기 위한 작업 중인데요. 현재까지는 뭐 양팀 모두 똑같은 상황인데다가 중앙 지역에는 의자를 끼고 있는 선수들이 한 번씩 샷만 날려줄 뿐입니다.
네, 물론 견제를 하다 보니까 체력을 조금 우위적으로 좀 가져갔습니다. ABC 쪽에서. 그래서 이거 마지막 한타일 때 이득을 가져갈 수 있겠죠.
과연 그 이득을 위해서 아주 효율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요.
네,
원래 측면 지역에서 많이 교전이 일어나거든요.
진짜 그렇습니다. 측면 지역의 엄폐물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중앙 지역 의자에 잡고 있는 선수를 잡아내는 모습도 나오고는 하는데, 아 이거는 네, 이거는 내 간다 하는데 페이크를 한 모습이었죠.
아, 약간 긴장감. 네, 그렇습니다. 또 한 번, 또 한 번 갈 듯, 의자 쪽 갔다가 빠져줍니다. 너무 상대방 움직임이 없으니까 50초 정도, 이제 1분 정도 남은 시간에서 상대방의 심기를 조금 불편하게 만드는 무빙.
그렇죠.
이런 것들은 어떻게 좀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심리적으로 부담감을 줄 수 있다는 것은 모든 걸 다 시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한번 행동을 한 모습이었고요.
네. 하지만 정확히는 안 보일 수 있거든요.
네,
요 측면 지역에서 살짝 나오는 걸 볼 수는 있을 텐데 정확하게는 파악할 수 없었다 보니 저런 움직임들이 자신들에게 오히려 긴장감을 심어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동시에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25초쯤에 지나고 있기 때문에 20초에서 15초 정도의 폭탄을 한번 던질 겁니다.
네.
거기서 만약에 한번 상대방이 눕게 될 시에는 진입할 생각도 할 거고요.
해서 55번 선수 보면 폭탄을 피하기 위한 무빙 포지션이 잡히고 있는데요.
폭탄 피하는 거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한 명 맞았죠?
자, 물폭탄쇼 일단 중앙적인 의자 한 명, 4번 선수가 버터클 레드 진영 ABC 위기입니다.
자, 버블까지 당했는데 이게 폭탄이 두 개 다 들어가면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일단 무빙 좋았어요.
두 명까지 잡힌 상황인데 민영스쿨 쪽에서는 그냥 안전하게 가자는 생각으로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폭탄의 효율성은 조금 더 끌어올렸었던 블루 진영의 민영스쿨이었었지만 결국에는 상대방을 방어하지 못하면서 마무리 짓지 못했네요.
네.
ABC 또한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솔직히 이 지금 상황에서 보통 팀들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의자에 잡고 있는 선수를 잡았을 경우에는 진입을 했었을 겁니다.
네.
하지만 민영스쿨 팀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익사이팅 슈퍼돔으로 가고 싶다. 무조건 무승부를 가겠다라는 이 의지가 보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우리는 전면전만 할 거야.
네.
한번 붙으면 정말 끝을 봐야 되는 익사이팅 슈퍼돔에서의 전략을 애초에 짜왔어라는 것이 블루 진영의 민영스쿨 팀인 것 같고, 레드 진영의 ABC 팀은 사실 이걸 몰랐었기 때문에 1라운드, 2라운드 진행되는 동안 어이 뭐야 너무 조용한데 이런 생각 때문에 긴장감 가졌었을 겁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대처가 나쁘지 않아요. 그냥 똑같이 소환 상태 만들면서 대치 상황 만들고 무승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은 아니죠. 경기장 익사이팅 슈퍼돔에서 충분히 자신들도 기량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맵을 가는 걸 두려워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3판 2선승제로 결승을 제외한 모든 경기는 이제 3판 2선승제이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가 소중하다라는 것을 아마 이 양팀 모두 지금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두 번의 무승부 이후에 드디어 승부가 날 수 있는 전장까지 찾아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익사이팅 슈퍼돔에서의 경기가 과연 어떤 팀에게 승패를 좌지우지할지 민영스쿨과 ABC 팀의 무승부 두 번째 이후에 세 번째 라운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과연 익사이팅하게 싸울 수 있을 것인지 물폭탄 던져주면서 중앙지역에서의 교전 시작합니다.
민영스쿨 팀은 익사이팅 슈퍼돔을 가기 위한 왜 가느냐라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유저들이 다 선수들이 샷건 유저다 보니까 이 맵에서 충분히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면전이 자신 있고 터프한 느낌의 경기 운영을 보여주겠다는 자신감이었었는데 첫 번째 시작은 오히려 ABC 팀이 3스코어 먼저 따냅니다.
그렇죠. 물론 2점을 가져갔긴 했지만 1점을 좀 더 내준 그런 상황이라서 그렇게 기분 좋다고 할 수는 없겠죠.
자, 이렇게 숨어있다가 급습하는 전략, ABC 팀의 즉흥적인 순발력이 이런 데서 발휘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경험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충분히 이 맵에서 어느 지점에 어느 타이밍 때 한번 게릴라 작전을 펼치면 어떻게 들어갈 수 있냐, 이걸 알고 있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교전이 일어나는 가운데 중앙지역에 있는 굴다리를 어떻게 이용하느냐가 관건일 텐데 일단 양팀 모두 싸우는 난전.
이번에는 충분히 이득 볼 수가 있는 거죠. 한번 막아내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 많이 이득을 보았습니다.
자, 폭탄에 의한 피해만 없다면 계속적으로 이득을 챙겨갈 수 있는 진영의 민영스쿨 블루팀인데요.
들어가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폭탄을 빼게 만들면서 무적까지 언제 빼느냐. 거기다가 팀원들을 help하는 그 시기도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교전을 일어날 지역을 선택하고 그 지역에서의 지원과 타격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는 양팀입니다.
네.
지금도 진입 타이밍까지 있고 거기다가 계속 유지하는 타이밍도 민영스쿨 쪽에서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이 뒤쪽에서 도는 선수 하나 때문에 조금 말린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상대방의 행동대장에 발을 묶어놔야 되는데 이 블루 진영 민영스쿨 약간 그런 것들은 이뤄지지 않아도 전면전에 자신감이 있어서인지 스코어를 점점 앞서가기 시작하는 것이 눈에 띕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지금 help가 연계가 안 되다 보니까 점수를 내주긴 했지만 자신들도 가져온 모습이고 ABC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같이 2대2 두 명의 선수들끼리라도 같이 다니는 모습 보여야 될 것 같아요.
한 명의 선수가 계속 도는 전략을 선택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읽힌 느낌이 들죠.
네, 3대1로 지금 찢어져서 한번 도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때까지 팀원들이 버틸 수 있냐 없냐가 문제입니다.
1, 2라운드에 두 번의 무승부 이후 쌓아놨던 스코어를 바로 이 익사이팅 슈퍼돔에서 모두 풀고 있는 양팀의 진영입니다.
와, 샷건 싸움이 진짜 계속 나오고 있네요. 두 팀 다 지금 4shotgun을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라이플이 원거리에서 때리는 것보다는 근접에서 계속 폭탄을 던지면서 진영을 잡는 모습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2층 진영을 그리고 레드 진영인 ABC 팀이 권건엽 해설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똘똘 뭉치기 시작했거든요.
그렇습니다. 거기다 저 2층 지역을 웬만하면 계속 가져오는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쉽사리 진입을 할 수가 없었지만 그래도 밀어내는 모습이에요. 이거는 조금 너무 앞으로 가지 않았나 싶은 게 ABC였어요.
아,
한 명이 없는 상황이니까요.
그렇습니다. 지원도 원활한 타이밍에 이뤄지지 않다 보니까 22대 16의 스코어를 허용했었던 레드 진영의 ABC고 민영스쿨 블루 진영은 자신들의 생각대로 좀 풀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인지 몰라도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ABC는 아직 기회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긴장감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이 긴장감에 긴장의 끈을 놓는 순간 모든 것이 열릴 수 있거든요.
지금도 게릴라 작전을 펼치기 위해서 ABC 팀에서 좀 왼쪽으로 도는 모습이 보였는데 그거에 지금 뭐 게릴라 작전으로 이득을 본 건 아니지만 시선을 끌게 성공을 하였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정면 지역에서 이득을 봤었고요.
자, ABC 팀의 리스폰이 살짝 꼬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눈으로 확인이 됐었고요. 뒤쪽 쪽에서의 물폭탄도 동시에 맞았었던 상황. 블루 진영 민영스쿨이 5스코어까지 더 따냅니다. 26대 22.
아직까지 4점 차이다 보니까 이거 역전이나 또는 무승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만약에 무승부가 된다면 3연속 무승부가 되는 겁니다.
자, 한 명의 선수가 돌면서 중앙지역 2층 지역을 섭렵하기 위한 전투가 시작됩니다. 마지막 전투가 될 수 있어요.
민영스쿨은 1점이라도 하나를 더 따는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사실상 승부의 세기를 박을 수 있는 스코어가 될 겁니다. 민영스쿨.
자, 그래도 아직 시간이 있다 보니까 15초란 시간이 있다 보니까 폭탄을 이용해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고요. ABC는 게릴라 작전으로 한 명을 잡아낼 생각을 해야겠죠.
자, 일단 지원 잘 들어갔었던 레드 진영 ABC 팀 오른쪽.
자, 두 명 잡았어요. 자, 오른쪽에 help가 됐겠는데 한 명이 지금 잡혔어요.
이거 동시에 스코어 따내면서 마지막 3라운드에서도 또, 레드팀이 따냈네요.
동시에 아!
ABC 팀이 하나의 스코어를 더 따냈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help가 안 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팡이 가능한 게 ABC였습니다.
이야, 이거 막판 승부에서 저희가 눈으로 확인했던 스코어는 27대 27이었는데 눈으로 확인하고 그리고 시스템적으로 따라가지 못했었던 찰나의 순간에 이 스코어를 더 따냈네요.
네. 와, 진짜 뭐 민영스쿨 쪽에서 충분히 이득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3명의 선수가 들어가게 되고 왼쪽에 1명의 선수가 들어가게 되었는데 왼쪽에 1명 선수가 그 막아내는 선수를 잡아냈어요.
네.
그래서 1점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 이 3명 지역 쪽에서 한 명이 잡히고 또 한 명 잡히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아쉬웠네요.
와. 네.
help가 연계가 되었다면 충분히 더 이득 볼 수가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앞에 있는 팡 하나를 하기 위해서 욕심을 내다가 결과론적으로는 아쉬운 상황 만들어냈습니다.
맞습니다. 네. 뭔가 대를 위해 서로를 희생할 수 있는 상황도 나왔어야 되는데, 아, 이거 민영스쿨 입장에서 조금 아쉬운 결과가 나와버리게 됐고, ABC팀 입장에서는 막판 집중력이 결국에는 하나의 스코어를 아주 소중한 1승을 따내오는 데 성공을 거뒀습니다.
네,
민영스쿨과 ABC팀의 3라운드 이후에 불이 확 붙은 4라운드 경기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양팀 경기 준비 끝이 난 것 같네요. 민영스쿨과 ABC팀의 4라운드 함께 하시죠. 자, 이제 양팀 모두 불이 붙었고 다시 한번 불을 붙일 곳은 익사이팅 슈퍼돔입니다.
그렇습니다. 민영스쿨은 확실히 지난 7회차보다는 좀 더 다듬어진 경기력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1세트, 그때 당시에 1세트에서는 비등한 모습 보이다가 2세트 때부터 무너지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분위기 전환을 할 수가 없구나, 조금 약간 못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모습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전략을 사용해 주는 모습이 보여요.
네. 아, 근데 뒤쪽 쪽으로 계속 쏘는 레드 진영의 이 95번 선수라든지 94번 ABC 팀의 두 명의 선수의 기습 전략들이 굉장히 잘 먹혀들고 있는 느낌이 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 하나가 계속 하다 말다 하게 된다면 좀 순간적으로 마음에 그 안심이 될 때가 있거든요.
네.
그 점을 노리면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네, 4사건 대 4사건이기 때문에 네, 계속해서 전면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
네.
이런 걸 고려해 보건대 집중력은 계속 유지가 돼야 됩니다.
물론 지금 상황에서의 한번 빠르게 밀리지는 않았어요. 민영스쿨 쪽에서 3명이 계속 버티다 보니까 한 명의 무적을 가져와서 리스폰으로 가져와서 좀 밀어내는 모습이었는데 점수가 비등비등하게 가고 있습니다.
사실 버블파이터라는 게임 안에서의 공격과 수비는 따로 담당이 되어 있지는 않은데 익사이팅 슈퍼돔은 한 번씩 교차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이게 맵이 작은 맵이다, 맵일수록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긴 하죠. 무적 하나 때문에 좀 공격에 한가름이 나다 보니까 그 점을 잘 이용하면 되지만 만약에 막힐 시에는 너무 큰 데미지를 받게 되겠죠.
그렇죠. 스코어를 뭐 여차하면 8스코어까지 내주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도 수비 진영으로 한번 갔었을 때는 필요한데요.
네. 네, ABC가 방금 노련한 플레이가 조금 나오고 있었습니다. 분명 팡할 수 있는 이 상대 선수가 앞에 보이긴 했었지만 상대 선수들이 같이 모이다 보니까 그냥 무리하지 않고 좀 뒤쪽으로 빠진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잡힌 모습이었어요.
네, 그런 것들이 그래도 이 레드팀의 ABC팀의 순발력이다, 이 팀의 장점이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들어갈 때 확실하게 들어가주면서 그냥 팡을 해버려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다 방금 한 명의 선수가 help shotgun 선수가 지금 두 명을 잡아내는 모습이 보이면서 그렇죠.
이야, 여기는 상대방 집이거든요.
거기다 팡샷건이 마무리까지 해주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 플레이 하나가 스노우볼이 굴러가면서 이 이후의 상황을 아주 정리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죠. 결과론적으로 만약에 무승부인 상황에서 갑자기 1점이 먹히는 전 세트와 같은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저 상황, 저런 플레이 하나가 크게 작용된 거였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6스코어 차이, 이제 13대 18까지 따라오지만 사실 지금 상황에서의 공격 진영은 블루팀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스코어를 따놔야 되겠고, ABC 레드 진영 수비할 때의 모습이 너무 훌륭합니다.
그렇습니다. 블루팀은 지금 민영스쿨은 조금 리스폰을 꼬는 모습을 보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상대방 진영을.
그렇죠. 이게 한 명씩 잡아주면서 상대방 무적을 한 명씩만 빼게 만드는 그런 전략이 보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번에도 밀렸어요.
네.
이건 조금 안 담아져. 4점으로 계속 채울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점수차가 아닙니다.
5스코어가 됐어요.
그렇죠.
이 홀수의 스코어가 얼마나 긴장감을 주고 얼마나 불안함을 가져다 주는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뒤쪽에 있는 게릴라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선수를 잡아내면서 4점을 깔끔하게 가져왔기 때문에 이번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이번이 만약에 수비를 성공할 시에는 한번 역전할 수 있는 기회 있습니다.
자, 이 민영스쿨 자신들을 꼭 어필해달라.
네.
좋은 경기로 나오면 그런 말을 꼭 했었었는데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제 30초 남았거든요.
자, 한 명 팡을 했어요. 수비의 성공적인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네. 하지만 레드전의 ABC팀 역시나 행동대적으로 앞서고 있는 86번 선수인가요? 저 선수의 활약상에 의해서 다시 한번 스코어는 1점 차.
오히려 이게 좋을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4명이 다 한꺼번에 들어와서 무적을 밀어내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아래쪽에 2명 잡혔어요.
좋습니다. 레드 진영 위기.
자, 한 명까지. 자, 팡을 했죠? 지금 2명 다 잡혔습니다.
자, 뒤쪽 가면서 빠지면 시간이 없습니다.
아, 이거 한 명이 달려온다 해도 4명을 상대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되거든요.
시간이 안 돼요. 시간이 안 됩니다.
폭탄을 던지다 이거 마지막 기회에 잘 잡았습니다.
빠져주면서. 아, 민영스쿨 마지막 후반의 막판 경기 운영이 가장 깔끔해 보이면서 결국 익사이트 슈퍼돔에서의 자신들의 첫 번째 승리를 가져오네요.
확실히 마지막에 4명을 다 잡는 게 아닌 오히려 비등한 상황이 되었던 게 이득이 되었습니다. 민영스쿨 쪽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은 리스폰이 꼬아지게 되면서 이 무적 상황, 이 계속 한 명씩 풀리게 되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2점을 먹고 4점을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 만들어졌어요.
네. 자, 이제서야 이 민영스쿨 팀의 4명의 선수들, 4명의 플레이어들이 아주 자신감 있는 파이팅을 현장에서 외쳐주는 상황까지 저희의 귀로 또 이제 들릴 수 있었는데, 이제서야 좀 이 자신들이 원하는 만큼의 경기 운영이 나왔고 원하는 대로 결과까지 따라주다 보니까 1대1의 타이 스코어를 만든 이 상황이 가장 자신감 넘치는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드 진영의 ABC 팀, 상대방이 이런 전략적인 수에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맞불을 놓는 작전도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 게릴라 작전을 펼치면서 뭐 시도를 하긴 했었어요. 하지만 민영스쿨 쪽에서도 이게 브리핑이 된 거죠. 피드백이 된 거죠. 뒤쪽에 계속 누군가 돈다. 이거 한 명 봐라.
네.
그러다 보니까 이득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없었어요. ABC 입장에서.
그렇죠. 그 이득을 볼 수 있는 구간만 잡아낸다면 ABC 팀 또한 승리를 따낼 자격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무승부가 또 한 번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승부가 날지 양팀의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민영스쿨 블루팀과 레드 진영 ABC팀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경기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자, 이제 무승부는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세트로만 따져서는 저희 결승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벌써부터 이 16강인데도 이렇게 치고박는 모습. 거기다가 7회차 리매치다 보니까 더욱더 이 경기력이 장난 아닙니다.
네, 한 번 진 쪽은 또 한 번은 더 지지 않겠다. 두 번은 지지 않겠다라는 생각.
그렇죠.
그리고 이겼었던 ABC 팀은 두 번 더 이겨주겠다 라는 생각으로 경기를 진행할 텐데 현재까지의 분위기는 비슷합니다.
네. 네, 민영스쿨 쪽에서는 이 두 번이 조금 싫어질 수도 있긴 하거든요. 지난번 최강자전 경기, 작년 최강자전 경기 때 준우승을 한 그런 팀원이다 보니까 이 준우승이나 타이틀이 조금 언짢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두 번이 된다면요.
자, 일단은 초반 시작은 레드 진영의 ABC 팀이 아주 상쾌하게 출발을 하는데요. 7대 0의 스코어까지 일단 벌어진 채로 출발합니다.
예, 깔끔하게 4점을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만약에 계속된 한타 싸움에서 무적을 갖고 온 이 선수들이 또 한 번 합류하게 되고 계속 점수가 왔다 갔다 하게 된다면 그 지점에서 점수를 얼마나 벌릴 수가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공격과 수비가 사실 나눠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익사이팅 슈퍼돔에서의 경기 내용이기 때문에 수비에 돌입했었을 때 양쪽 진영의 결과가 경기의 승패까지 바로 직결이 되는 경우가 나오는데요.
아, 지금 한번 밑쪽에서 상대방을 잡아내려는 모습이 보이긴 했었는데 help가 되었더라면 또 다시 한번 난장판이 벌어졌을 겁니다.
네.
하지만 help를 하러 간 선수를 ABC 쪽에서 잡아냈기 때문에 충분히 점수를 가져갔었고요.
공격도 공격인데 팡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한 이런 help, 이런 지원 요청 또한 중요한 전장이 익사이팅 슈퍼돔이잖아요.
네. 지금도 help shotgun들이 help를 하면서 유지력을 높여주는 모습이긴 한데 이긴 쪽은 지금 블루팀이에요.
네, 민영스쿨 이제서야 좀 손이 풀린 것 같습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말이죠.
지금은 그래도 아직까지 위기입니다. 한번 밀리게 될 수 있는 8점차까지 일어나지는 상황이면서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게 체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 다 잡힐 수 있는 상황이란데 help가 가능했죠?
자, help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또 한 번의 공격 찬스를 내주게 되는 거니까요.
네. 서로 지금 1점씩 가져간 상태에서 2점 더 가져가는 모습이 민영스쿨이고 이렇게 된다면 리스폰을 하고 온 선수들이 얼마나 지원을 빠르게 하느냐. 아, 근데 이거 지원을 했었어야 되는데 자신이 점수를 내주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확실하게 스코어를 따낼 수 있을 때는 가져오는 거, 익사이팅 슈퍼돔에서 그 어떤 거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양팀 모두 일단 현재까지는 한두 번의 실수가 있긴 하지만 비슷한 상황으로 흘러갑니다.
네. 민영스쿨 방금 전 세트처럼 점수를 이득 봤습니다. 상대방이 리스폰을 지금 한 명밖에 안 왔기 때문에 세 명이서 버티면서 리스폰 빼게 만들고 무조건 빼게 만들고 점수를 더 가져간 모습이었어요.
아래쪽 측면 지역에서의 전투를 조금 더 끌어내고 싶은 블루 진영의 민영스쿨인데 오른쪽으로 도는 저 86번 선수의 모습을 계속해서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네, 방금 근데 86번 선수가 실수를 했어요.
네.
올라가면서 팡을 하려고 했지만 올라가지 못하다 보니까 거기다 민영스쿨 쪽에서 커버를 오다 보니까 이게 팡을 하기는 애매하고 그냥 뒤로 빠졌는데 오히려 자신들이 잡혀 먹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20대 17의 스코어를 허용하게 되면서 스코어의 리드를 계속 따냈었던 ABC가 지금은 오히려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되고 말았습니다. 22대 18, 민영스쿨이 지금 유리해요.
ABC 팀이 진짜 이 본능적으로 플레이를 한다는 게 느껴지는 게 무적이 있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들어가거든요. 하지만 혼자 들어가다 보니까 점수를 계속 내주고 있어요.
사실 레드 진영의 ABC 팀의 94번, 86번 선수가 한 번씩 도는 플레이, 지금도 86번 선수가 전방 지역까지 가는데 이 플레이가 아주 빛을 냈을 때는 좋은 결과까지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무슨 지금 22점을 만들어내긴 했어요.
중앙 지역에서의 전투!
지금 한 명이 지금 네.
지원 오나요? 지원 올 수 있나요? 94번 선수 일단 팡당하고요.
자, 지금 또 대신 한번 얻어냈거든요. 이거까지 잡아낸다면
지원 들어갔고 86번 살아났습니다. 일단 레드 진영 ABC 팀 1스코어 따는 상태.
폭탄을 네. 아, 갈라졌어요. 지금 갈라졌어요. 10초 남았는데
아, 25대 23 이거 좋지 않습니다. 민영스쿨.
달려간다. 시간 부족하거든요.
이건 앞선 라운드에 전혀 뒤바뀐 상황이 돼버렸죠. 뒤쪽으로 빠져주면서
자, 폭탄을 던지긴 한데 안 돼요, 안 돼. 이건 안 됩니다.
시간이 없는 상황! 결국에는 레드 진영이나 ABC 팀이 25대 23으로 16강 첫 번째 방송 경기의 승자팀으로 등극합니다.
민영스쿨이 만약 전 세트와 같은 상황을 만들어냈다면 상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역으로 당했죠.
네.
너무 게릴라 작전 또는 좀 욕심을 내는 플레이를 하다가 좀 따로따로 가는 모습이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ABC는 그냥 한꺼번에 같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자, 굉장히 흥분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ABC 팀 이 레드 진영에서 경기를 펼친 남녀 혼성팀으로 구성이 된 이 ABC 팀, 뒤쪽에 있는 이 여성 선수는 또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아주 분위기 좋은 모습을 그대로 표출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네.
굉장히 좀 즉흥적으로 플레이를 하지만 그 안에 나름의 자신들의 철칙이 있습니다.
네.
규칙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아, 진짜 이게 전략이나 뭐 오더가 그렇게 뚜렷하게 있는 게 아닌데도 이런 식으로 모습이 보인다면 전략 하나 들어가는 순간, 오더 하나 들어가는 순간 더 깔끔하게 경기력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진짜 일단은 오늘의 이 소박한 소원 8강은 진출을 하였네요.
그렇습니다. 또 한 번의 rematch를 이 ABC 팀이 다시 한번 승리를 가져가면서 만약 천적 관계가 형성이 된다면 이 민영스쿨 팀의 천적은 ABC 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었던 16강 오늘의 첫 번째 방송 경기였는데요.